연결도 합니다. 정현쌤 진행해 주세요. 저 유튜브 연결하는 동안에.
우리 몇 번째예요?
27번째예요.
<laughs> 잠깐만요. 내 줌이 사라졌다.
자, 진행해 주세요.
그냥 다 하고 같이 해도 될 것 같은데.
아니, 시작하세요.
<clears throat> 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한술더떠 27번째 봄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입니다. 안녕하세요. 네.
반갑습니다.
모두들 잘 지내셨나요?
네.
네.
우리 지난주에 비가 왔는데 비 올 때 뭐 하셨어요?
하루 지나면 기억이 안 나요.
아하. <laughs>
<laughs> 너무 어려운 질문이다.
맞아요. 제가 이번 달 주제가 봄비잖아요. 그래서 비가 오늘 방송하는 날 비가 오면 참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비는 어이없게도 지난주에 와버리고 이번 주는 더워지려나 걱정을 했더니 이제 추워요. 갑자기 추워졌어요.
<laughs>
<laughs> 그래서 날씨가 도통 종잡을 수 없는 그 어떤 분을 떠오르게 하는 그런 날씨인 것 같아요. 그 어떤 분이 누굴까요?
어떤 분?
머리에 꼭 꽂고 다니시는 <laughs> 어떤 분을 떠올리게 하죠. <laughs> 여러분들 봄하면 오늘 주제가 봄비라서 봄과 관련된 이야기, 비와 관련된 이야기 좀 해볼 건데요.
나?
봄하면 떠오르는 단어 제가 조금 전에 얘기했지만 추위도 있잖아요. 그래서 예전에는 꽃샘추위라고 했는데 요즘에 새로운 말이 생겨났대요. 무슨 얘기 혹시 들어보신 거 있나요? 꽃샘추위라고 하지 않는데요, 요즘은. 비가 오고 나서 갑자기 날씨가 확 따뜻해지는 게 아니라 갑자기 추워지는 현상을 예전에는 꽃샘추위라고 했는데 요즘은 곱샘추위라고 한대요.
그거 뭐예요?
왜요?
설명을 먼저 했잖아요. <laughs> 두 배로 곱하기 한 것처럼 춥다고 해서 곱샘추위라고 한대요.
아, 아,
이게 신조어에 등록이 돼서 사전에 이렇게 치면 나온대요. 놀랍지 않나요?
음.
<laughs> 그래서 오늘 낮은 그 상큼한 봄의 느낌이 나고 아침 저녁으로
음.